당신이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하나도 안 달라졌어요. 그냥 술집에서 시끄럽게 떠들던 사람이 이젠 새벽 예배에서 은혜 받는 척 조용히 앉아있을 뿐이에요.
그 순간 조정민 목사님은 무너졌습니다. 자신이 정말 변했다고 믿었는데 가장 가까운 아내의 말 한마디에 영혼 깊은 곳이 흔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간증 채널 그레이스 미디어입니다. 오늘은 한때 뉴스 앵커이자 언론사 사장으로 세상적인 성공을 누리셨던 분, 지금은 말씀 사역에 헌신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조정민 목사님의 신앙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정민 목사님은 젊은 시절 세상을 바꾸겠다는 열정으로 가득 찬 언론인이었습니다. 정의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정치학을 전공했고 돌을 들고 거리로 나가 시위하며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20대엔 세상을 바꾸겠다고 돌을 들었고, 30대엔 아내를 바꾸겠다고 눈초리를 들었고, 40대엔 자식을 바꾸겠다고 매를 들었지만 50이 넘어 바뀌어야 할 사람은 바로 나라는 걸 깨닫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세상을 바꾸려던 그 열정은 결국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의 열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조정민 목사님은 한때 세상에서 가장 바쁘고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기자, 앵커, 사장. 그의 이름 앞에 붙는 직함은 화려했고 그는 늘 사회의 중심을 향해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갔습니다.
밤낮 없이 일에 몰두하며 가족보다 일과 성공이 우선이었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150% 능력을 다 쏟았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100%만 쏟았고 나머지 50%는 가족들의 에너지까지 내가 다 가져다 쓴 거더라고요.
그렇게 가족들은 점점 지쳐갔지만 그는 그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술에 취해 귀가하던 날들이 이어졌고 아내는 남편이 교회에 나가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13년간 남편의 발을 붙들고 기도했어요. 제발 술집이 아니라 교회로 오게 해달라고.
조정민 목사님의 인생의 진짜 변화가 시작된 건 사모님이 새벽 기도에 나가는 걸 잡으러 교회에 간 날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단골 골프 연습장이 문을 닫았고 바로 옆에 있는 교회로 향하게 된 것이죠. 아내가 교회에서 뭘 하고 있는지 확인하겠다는 마음으로 목사님은 처음으로 교회에 들어섭니다. 그날 새벽 교회에서 사람들이 통성기도에 방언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너무 낯설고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본 조정민 목사님은 여기는 이단 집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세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단에 올라온 사람들은 중증 환자, 맨 밑에 있는 사람들은 경증 환자, 좌석에 앉아 있는 사람들은 구출 가능자로 분류했습니다.
아내가 구출 가능자라 생각하여 구출해 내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아내를 구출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예배가 끝나길 기다리는데 찬송가 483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가 제 마음을 붙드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됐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길이 바른 길이 아니었구나. 이 길로 계속 가면 절벽이다. 이젠 내려놓아야겠다.
그는 기자 정신으로 교회를 취재해 고발하려 했지만 반복되는 예배 참석과 말씀, 찬양을 통해 마음이 점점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어느 날 집에서 목사님을 초청해 영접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 순간 인생의 항복 선언이라는 걸 느꼈어요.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백기를 드는 시간. 자존심도 상하고 이상한 일이었지만 이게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거구나 알게 됐죠.
그 후 목사님은 1년간 새벽 기도와 성경 공부를 작정하며 신앙의 본질을 깊이 경험합니다. 기자 생활하며 새벽 4시에 출근하던 습관이 있었기에 새벽 기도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피가 터질 정도로 힘든 날도 있었죠. 처음엔 창조론, 성령, 신앙의 핵심에 대해 수없이 질문하고 씨름했지만 하나님은 때마다 답을 주셨습니다. 예배 때마다 눈물이 쏟아졌고 성경을 읽으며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뒤집어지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신앙이 깊어지자 가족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아내와 아이들이 나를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신앙을 갖고 나서야 그들을 섬기고 사랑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남편의 목회자 소명에 처음엔 크게 반대했습니다. 좋은 장로가 되라고 기도한 거지 목사가 되라고 기도한 적은 없다며 목회자의 길을 반대했죠. 하지만 조정민 목사님의 진심과 변화에 감동을 받고 결국 함께 신앙의 길을 걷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들과의 관계도 회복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잘못을 사과하지 않는다는 게 우리 세대의 권위였지만 어느 날 큰아들을 불러 아버지가 잘못한 게 많다. 용서해달라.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아들은 1시간 넘게 아무 말도 못하고 울었죠. 그렇게 서로 진심을 나누며 우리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3세의 나이에 미국 보스턴으로 신학 유학을 떠났습니다. 퇴직금은 빚을 갚는 데 썼고 저축도 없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할 때마다 어디선가 쌀과 김치가 들어왔고 심장수술, 안면마비 등 건강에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 이겨냈습니다. 보스턴 온누리교회 개척에도 참여하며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목회자가 된 후 조정민 목사님은 말씀 사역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25년간 언론인으로 말로 밥을 벌어먹던 그였지만 설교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말 잘한다고 설교 잘하는 거 아닙니다. 입이 깨끗해야 하고 마음이 가난해야 설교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사망의 말을 쏟아냈다면 이제는 생명의 말을 전해야 한다고 그는 말합니다. 방송이든 문서든 설교든 모든 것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이라 믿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을 붙들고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함을 삶으로 증명하고 계십니다.
세상적 성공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기쁨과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내려놓음과 순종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조정민 목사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신앙은 남을 바꾸려는 노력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많이 변했다고 했지만 정작 내 안에는 당신 하나도 안 변했다고 말했죠. 그 말에 무너졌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여전히 자기중심적이었던 겁니다.
그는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바뀌어야 진짜 회심이며 자기 중심성에서 하나님 중심성으로 옮겨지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바뀌면 가족도 세상도 바뀝니다.
그의 비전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족하다. 세상적 성공, 명예, 권력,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비전으로 삼고 살아간다고 하십니다. 또한 조정민 목사님은 트위터 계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데요. 그가 SNS에 쓰는 메시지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직접 인용하지 않아도 복음을 삶의 언어로 녹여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하는 겁니다.
그는 트위터에 이렇게 씁니다.
내 상처가 나으면 이제 나는 백신입니다. 나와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의 특효약이 됩니다.
그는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바뀌어야 진짜 회심이며 자기 중심성에서 하나님 중심성으로 옮겨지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조정민 목사님의 삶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자기중심적인 인간의 본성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철저히 무너지고 다시 세워진 부르심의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겠다고 돌을 들었던 그 청년이 이제는 무릎을 꿇고 말씀을 들고 한 영혼을 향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정민 목사님의 간증을 통해 우리 모두가 진정한 자유와 회복, 그리고 내려놓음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세상의 화려함 뒤에 숨은 공허함, 가족을 잃어가며 쫓던 성공의 허상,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후 경험한 진정한 기쁨과 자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도 깊은 울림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의 이 간증이 당신의 삶에도 울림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오디오 간증 채널 그레이스 미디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